여러분들 안녕. 제가 지금 뭘 샀냐면 두부 그리고 김밥용 김, 유부초밥을 샀는데 이것들을 지금 왜 샀냐? 지금 이것들을 왜 샀냐? 제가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더보기란 확인하셨었던 분들은 이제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무튼 월요일, 내일이 월요일이거든요. 내일부터는 좀 리프레시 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말투를 조금 바꿀게요. 내일부터는 리프레시를 하기로 했었잖아요. 만들 음식이 두부, 유부초밥이에요. 저희 집에 오이가 많거든요. 오이김밥 만들어서 먹는 걸로 진행. 네, 내일 봅시다. 안녕. 서니는 과연 리프레시 갓생 쌈뽕한 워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다음날 아침. 느끼 까르보나라에다가 체다치즈 100장 추가한 듯한 느낌. 짜잔, 이렇게 다 만들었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안녕. 제가 좀 아점으로 먹은 거라 가지고 그거 먹고 한 2시쯤에 제가 어제 저녁부터 들기름 라면이 먹고 싶었거든요. 제가 한번 해먹어 봤었어요. 유튜브에 치면 나오는데 그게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갑자기 먹고 싶어져서 내일 먹자 이렇게 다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라면 먹을 때 또 봐요. 안녕.
안녕 여러분들. 이제 또 다시 밥 먹을 시간이 좀 돼서 들기름 막국수, 아니 들기름 라면
지금 바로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실도 한 장 가져왔어요.
김 추가.
알겠습니다. 피부 빠지는 면상 보는 것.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끝이신가요? 네.
안녕 여러분들, 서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느질 놀이터에 갑니다. 준비를 빨리 해볼게요. 이 선크림이 다른 건 몰라도 톤업 하나는 제대로예요. 대박이죠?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들.
점심으로 나윤이랑 마라탕 약속을 잡았다. 그래서 나윤이랑 만나서 마라탕 먹으러 가볼게요.
와, 아니 오늘 먹을 마라탕 진짜 레전드. 쌈뽕 진짜 레전드. 그 인생에서 먹어볼 마라탕 중 제일 맛있어. 와, 미쳤다. 진짜 또 먹고 싶다. 안녕, 저희 지금 신나게 날 보는 중. 전에 귀신 본다고 했잖아.
방금 나연이네 집 화장실에서 똥 싸는데 나연이가 들어갔어요. 저는 이제 나연이네 집에서 엄마 차 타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좀 피곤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안녕. 맞아.
와, 저걸 지금 키고 있어. <laughs> 영상을 찍으려고 하이.
아이유라 했냐? 언니한테?
어? 아이유라 안 했는데? 아이유라 했는데. 누가 아이유라 언니한테?
동생이 이렇게 저랑 다니기를 싫어합니다.
왜? 왜?
이제 제 영상에도 안 나오려고 해요, 얼굴이.
왜? 애초에 안 나오려고 했는데요?
나오셔야 돼요, 님께서.